어제 교과서를 살펴봤습니다. 어, 십팔 쪽 내용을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왁슨과 크릭에 의해서 디엔에이 이중나선 구조가 규명이 되었죠. 그 한 가지 좀 여러분들 혼동될 것 같은 사항이 이겁니다. 모건이 유전자설을 확립했다는 건데, 이 내용은 염색체에 유전 정보가 들어있고 그 유전 정보의 대략적인 위치를 알아낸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 모건입니다. 근데 자칫 혼동을 하면 디엔에이, 이 사람은 디엔에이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어요. 디엔에이는 훨씬 이후이기 때문에 단지 염색체에 유전 정보가 들어있고 그 유전 정보의 대략적인 위치를 알아냈다는 겁니다. 어, 니런버그는 유전부호를 이제 해독하게 되는데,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그 여러분들 컴퓨터 용어는 영과 일의 조합에 의해서 만들어지죠. 영과 일의 조합에 의해서 음악도 그리고 그림도 그리고 영화 장면도 우리가 사용하는 문서도 만들어집니다. 아, 그런데 이제 디엔에이 여러분들은 염기가 네 종류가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이미 컴퓨터 용어는 영과 일이죠. 디엔에이는 그 아데닌, 구아닌, 사이토신, 티민 네 종류입니다. 이 그 염기들의 조합에 의해서 마치 영과 일의 조합에 의해서 만, 그 컴퓨터 용어가 만들어지듯이 디엔에이 유전 정보도 이 그 네, 네 종류의 염기 조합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을 같이 줄을 치도록 할까요? 육십사 개의 모든 유전부호가 해독되었으며 이 부분을 같이 줄을 치도록 합니다. 아, 그리고 유튜브 자료를 이제 올려놨어요. 유전자 부호 암호 해석에 대한 그 유튜브 자료입니다. 한 삼 분 정도 분량인데 이 부분을 그 보면은 조금이나마 좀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어, 코헨과 보이어에 의해서 유전자 재조합 기술이 개발됐고 됐다는 사실인데 그 부분을 줄을 칩니다. 여러분들 유전자 재조합에 대해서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음, 간략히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지엠오 식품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죠. 대표적인 게 옥수수와 콩입니다. 자, 콩을 대량 재배를 하는 것을 가-, 생각을 해봅시다. 미국, 미국과 같은 넓은 평원에서 콩을 재배를 할 때 문제가 되는 게 뭘까요?
일일이 그 풀을 뭐 호미를 통해 호미를 사용해서 또는 한 사람 사람들이 일일이 콩, 저, 풀을 뽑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지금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제초제에 아주 강한 성질을 갖는 그 식물의 식물이 유전 정보를 빼내가지, 빼내어서 콩에 콩에 삽입을 시켜서 재배를 한다면은 그 항공 헬리콥터를 통해서 제초제를 항공 어, 제초제를 뿌리면 이미 그 콩은 제초제에 아주 강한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뿌려도 그 콩은 제초제에 죽지를 않죠. 물론 다른 풀들은 다 죽게 되는 거죠. 한 가지 더 예를, 들, 예를 들어줄게요. 여러분들 당뇨병 치료제로 쓰이는 인슐린에 대해서 알고 있죠. 예전에는 소 또는 돼지의 그 이자에서 인슐린을 어, 추출했어요. 그 양은 아주 적을 수밖에 없고 그 가격은 비쌀 수밖에 없잖아요. 현재는 대장균이, 여러분들 대장균 알죠? 세균, 식중독을 일으키는 대장균의 몸속에 사람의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유전자를 조합을 시킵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대량 생산해낼 수 있고 싼 가격으로 공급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유전자 재조합에 대한 유튜브 자료를 같이 탑재를 했어요. 뭐 될 수 있으면 짧은 그 영상을 선택을 했어요. 그 여러분들이 보면 그 조금 이해가 이해를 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게 깊숙하게 그 내용이 내용이 어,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 부분을 시청해 주기 바랍니다. 자, 이 부분을 보도록 할까요? 몰리스라는 사람이 그 중합효소 연쇄 반응을 개발했는데 이 내용은 전 시간 끝부분 유튜브 자료로 여러분들이 봤을 겁니다. 어, 이 기술은 그 보다 많은 디엔에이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 여기 보면은 이제 법의학 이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을 통해서 더 이제 설명을 하면은 어, 이제 그 범죄 현장에서 작은 혈은 혈액이 발견됐을 때 그 혈액 속에 들어있는 디엔에이를 분석할 때 너무 적죠.
또 분석하기 위해서는 실험 방, 실험을 여러 번 반복을 해서 보다 정확한 데이터를 알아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중합, 더 많이 만들어낸다는 건데 이 기술을 써서 더 많은 디엔에이를 그 만들어냅니다. 이 기술은 디엔에이가 복제되는 과정, 생투 뒷부분에 나오는데 이것하고 연, 저, 연관이 돼 있어요. 아, 그 요것은 더 많은 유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것에 중점을 두면 됩니다. 자, 이 부분도 우리 줄을 칠까요? 적은 양의 디엔에이를 충분한 양으로 만들어낸다는 거. 분자 생물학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 부분도 줄을 칩시다. 자, 다음은 그 윌멋이란 사람이 윌멋이 이제 복제양 돌리를 탄생시켰다. 이 내용인데, 자, 먼저 줄을 칩니다. 그 암양의 체세포를 체세포 이제 핵이 핵을 어, 다른 암양의 난자와 결합하는 핵치환 기술을 이용해서 복제양 돌리를 탄생시킨 거, 여기까지 줄을 칩니다. 수정란이 아닌 체세포를 이식했다 이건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약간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매모드, 맘모스란 용어는 들어봤죠? 현재 러시아에서는 매모드를 복원시키고자 하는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어요. 그 방법이 바로 복제양 돌리 방법입니다. 어, 시베리아의 차가운 그 땅 속에서 매모드가 발견이 됩니다. 화석이 아니에요. 썩지 않은 매모드가 발견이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근육이나 표피에서 체세포를 추출하고 체세포 안에는 핵이 있죠. 핵의 핵상은 이엔이죠. 난자의 핵과 정자의 핵이 합쳐진 이엔이 돼서 수정란이 됩니다. 이 매모드의 체세포 핵을 빼내서 이엔입니다. 현재 어, 코끼리 암컷 난자, 난자의 핵이 있죠. 이건 핵상이 N입니다. 난자의 핵을 빼내고 매모드의 체세포 핵을 이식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핵이 바뀌니까 핵 치환 기술이 되죠. 그렇게 해서 이엔짜리, 이엔짜리를 그 암컷 코끼리 자궁에 착상을 시켜서 만들어내고자 하는 프로젝트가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이 복제양 돌리 방법하고 같은 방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람 유전체 사업 완성 이 부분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줄을 칩니다. 사람 유전자의 종류와 기능을 밝히기 위해서 유전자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그 기능이 무엇인지를 밝히기 위해서 사람의 삼십이억 개의 뉴클레오타이드 염기쌍의 서열을 알아내는데 목적을 둔다는데 아까 얘기했죠. 유전 정보는 뉴클레오타이드의 염기 조합에 의해서 서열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이것이 이제 완성이 됐고 사업의 결과 사람의 디엔에이상의 위치와 염기 서열은 이제 모두 알게 된 거죠. 어, 즉, 그 human, 여러분들 Human 어, Genome Project라는 용어를 저기 한번 들어봤을 겁니다. 아, 여기에서 이 부분 볼까요? 여기 genome이죠. Genome. 여기서 끊어지겠네요. 그리고 끝에가 이가 오니까 액센트가 뒤에 있겠네요. 그럼 이건 뒷부분은 nome이죠. 그럼 앞부분을 약하게, 아, 여기니까 여기 끊어지니까 지놈 이렇게 되겠죠. Genome Project가 이제 그 완성이 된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한 번씩 들어봤을 겁니다. 자, 우리는 교과서 내용을 살펴보면서 이제 전 시간하고 이제 오늘 어, 각 과학자들이 한 업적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그 내용을 깊숙하게까지는 공부하지 않아도 돼요. 이 내용들은 실제로 생투 뒷부분에 자세히 배우는 부분인데 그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깊숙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유튜브 동영상 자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두 개가 있어요. 유전자 부호 암호를 이제 해석하는 유튜브하고 유전자 재조합 기술에 대한 유튜브 동영상이 짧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가볍게 봐요. 가볍게 보고 이제 그 이해를 하는데 참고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교과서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고 이제 그 다음 강의에서 관련되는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